자, 안녕하세요. <laughs> 윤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폴딩도어, 폴딩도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저 부모님한테 요 공기청정기 잘 전달했습니다. 네. 열심히 지금 돌고 있죠. 좀 시끄러우니까 잠깐 끄고. 음. 자, 폴딩도어는 요렇게 이제 요런 스타일로 약간 카페 느낌 나게, 네, 요런 이제 형태로 이제 구성돼 있고, 요렇게 손잡이를 탁 탁탁 꺾어가지고 열어주면 돼요. 아, 밀어주는 건가? 아, 밀어주는 거예요. 밀어주는 거.
오늘 폴딩도어 처음 보셨나봐요.
네, 오늘 처음 봤어요. 오늘 처음 봐가지고 이렇게 싹싹 이렇게 싹 이렇게 밀어줘가지고 약간 이렇게 각이 생기면은 여기서 쫙 밀어주면 됩니다. 그냥 한 번에. 굉장히 부드럽게 밀립니다. 폴딩도어. 네. 아주 느낌이 어우 스무스합니다. 쫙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가까이 좀 와보시죠. 네. 요 이제 여기는 이제 베란다를 이렇게 튼 겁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네, 베란다를 터가지고 굉장히 넓고 우아하고 화사하고 판타스틱한 폴딩도어 네, 리뷰 <laughs> 마치겠습니다.